안녕하세요. 조가홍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펜션 창업 시 반드시 입지 조건을 따져라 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펜션 창업을 하려고 하면은 주변 경관이라든가 경치 이런 거에만 신경을 쓰고 또 어떤 식으로 건물을 지을까 이런 시설 쪽에만 관심을 갖고 창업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펜션 지을 땅을 구입할 때는 반드시 입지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고 결정해야 나중에 실패할 확률을 줄이는 겁니다. 만약에 하던 펜션을 내가 인수받을 때도 입지 조건을 꼭 따져서 인수를 받으셔야 됩니다. 입지 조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모든 것을 손님의 눈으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접근성이 좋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백에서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이내가 좋습니다. 그리고 시간적으로는 두 시간 이내가 가장 적당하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리가 짧으면 빨리 갈 수는 있지만은 드라이브를 즐기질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선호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펜션의 위치는 그 지역의 시내에서 가까운 곳이 좋습니다. 손님들이 대중교통을 타고 와가지고 우리가 픽업을 나갔을 때 빨리 나갔다 올 수 있는 그런 짧은 거리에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주변 환경이 좋아야 합니다. 산과 계곡이 있는 곳이라든가 강과 바다가 있는 곳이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관광 명소라든가 유원지 주변이라든가 뭐 스키장 등등이 있는 곳이면 더더욱 좋습니다. 셋째, 볼거리가 많이 있어야 됩니다. 손님들은 인터넷에서 펜션을 검색할 때 주변에 볼거리가 뭐가 있는지를 다 곰곰이 따져가지고 펜션을 예약을 합니다. 주변에 가볼 만한 곳이 없다라고 하면은 고정적인 이 고객을 유치할 수도 없을 뿐더러 그런 수요를 갖다가 우리가 계속해서 창출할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부분 손님은 보통 숙박을 일 박 이 일을 많이 하지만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이렇게 하는 손님도 적지 않습니다. 이럴 때 주변에 볼거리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들 무료해가지고 다시 절대로 재방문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주변의 관광 명승지라든가 문화유적지라든가 사람들이 즐겨 찾는 놀이문화가 있는 곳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소위 말해서 말, 볼거리가 없는 펜션은 앙코 없는 찐빵이랑 마찬가지입니다. 넷째, 먹을거리가 많아야 됩니다. 손님들은 펜션에 들어올 때 먹을 걸 잔뜩 싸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저녁 때 바베큐 하면서 거의 다 그걸 소진합니다. 그리고 다음날은 주변에 맛집을 찾아서 모든 것을 사 먹으려고 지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맛집이 많이 있어야 훨씬 더 유리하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섯 번째, 즐길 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손님들은 펜션에 올 때 잠만 자러 오는 게 아닙니다. 재미있는 추억을 남기려고 사진들도 많이 찍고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이렇게 재미있게 보내려고 이렇게 펜션에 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펜션 주변에 해수욕장이라든가 수상스키장이라든가 레일바이크, 사륜바이크, 뭐 아니면 서바이벌장 등등이 있는 이런 입지 조건을 선택을 하시면은 예약률도 좋고 수익 창출에 대단히 많이 도움이 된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펜션들이 사계절 내내 장사가 잘 되는 펜션은 극히 드뭅니다. 여름 성수기가 지나고 나면은 주중에는 예약이 거의 없고 주말에, 주말에만 간신히 차는 정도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절대 돈을 벌지 못합니다. 주중에 얼마만큼 예약률을 높이고 비수기인 겨울철에 어떤 식으로 운영하는가에 달려서 수익률을 갖다가 창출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차이가 되는 겁니다. 한 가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스키장 주변에 있는 펜션들은 겨울철에도 여름 성수기 못지않게 장사가 잘 된다는 것도 여러분이 참고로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펜션 입지 조건에 대해서 제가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입지 조건이 좋아야 수익도 낼 수 있지만 더더욱 중요한 거는 나중에 팔 때도 잘 팔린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우리가 지어가지고 가꾸고 우리가 평생 할 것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펜션을 우리가 끝까지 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중간에 내가 사정이 생겨서 팔 수도 있어요. 그때 팔려고 내놓으면 이 펜션은 워낙 덩어리가 크다 보니까 잘 팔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더더욱 수익이 나지 않거나 입지 조건이 안 좋거나 건물이 오래된 펜션들은 더더욱 팔기가 어렵습니다. 평생 써먹지 못하는 이 애물단지 펜션들도 우리가 생각외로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은 처음에 입지 선정에서부터 하나하나 꼼꼼하게 검토하고 결정하셔야 나중에 절대 후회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꿈과 이상 다 날아가 버리고 돈, 건강 모두 잃고 그러고 빠져나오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펜션 입지 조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라고 하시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